남녀가 성생활을 할 때요, 여성의 음핵 오르가즘 단계까지는 남성의 피스톤 운동에 이제 여성이 맞춰주면 되지만, 질의 느낌이 있게 되면은 여성은 이제 몸이 자동으로 이렇게 리듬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남성들은 이제 피스톤 운동에서 리듬이라기보다는 의지에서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죠. 여성은 자동 리듬을 가지고 있고 남성은 피스톤 운동을 하게 되면 엇박자가 나게 됩니다. 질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 질의 성감, 질의 오르가즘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남성은 따로 놀고 여성은 따로 놀게 되면은요, 분위기가 다 깨져 버려요. 그래서 원래 오르가즘을 느끼는 여성들도 오르가즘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위해서 두 분의 대화가 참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말로 하는 대화가 꼭 다 대화가 아니고 몸 리듬에 따라서 그 리듬을 맞춰주고 파트너의 반응에 맞춰주는 것이 이제 두 분 사이에서 대화인데, 여성은 이제 질의 느낌이 있으면 리듬이 이렇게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 리듬에 남성이 맞춰주는 거, 이게 올바른 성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은 그래요. 여성이 질 오르가즘이 있는데 남성은 남성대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때는 이제 여성이 남성한테 어떻게 사인을 주느냐, 그리고 사인을 안 준다 하더라도 남성들은 어떻게 그것을 알아서 거기에 맞춰주는가 하는 것들이 참 중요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때려서 리듬에 맞추라고 사인을 보내기도 하고요. 성생활의 중심은 여성에 있잖아요. 음핵 오르가즘 단계까지는 여성의 리듬이 없기 때문에 남성이 피스톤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은 질의 느낌이 있는 단계부터는 성생활의 중심 리더가 누가 되냐면 여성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성의 몸의 반응에 따라서 남성이 맞춰주게 되는 거죠. 대개 이제 질 오르가즘이 있는 부부들은 그걸 알죠. 그걸 알아서 여성의 리듬에 따라서 남성이 맞춰주는 것이 자연스럽다. 근데 못 맞춰주는 남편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면은 남편한테 사인을 줘야 되는데 그 사인 주는 것을 몰랐어도 못하지만은 이야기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남성의 입장에 있어서도 말이죠, 여성의 리듬에 방해하지 않고 남성이 그 리듬에 맞춰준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제가 몇 번 이야기하지만은 여성인 어떤 경우에도 통증이 생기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남성들이 너무 격하거나 그래도 안 되고요. 또 전에는 괜찮았지만은 폐경 이후에는 건조하고 또 위축이 오게 되면 통증이 발생되죠. 그러면 그 통증을 정말 섬세하게 살펴야 되고, 여성 스스로도 통증이 있으면은 어, 문을 닫아버리는 게 아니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아셔서 맞춰줘야 돼요. 우리 병원에 오시는 많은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있냐면 불편하니까 여성분들이 이제 거부를 하죠. 그래서 거부를 하게 되면은 남성들이 처음에는 쪽팔리겠죠. 쪽팔리다가 자꾸 거부를 하면은 이제 혼자 해결을 하시다가 나중에 남편한테 파트너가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불이 나시죠. 어, 불이 나셔가지고 오는 경우가 은근히 꽤 있으세요. 여성분이 본인이 싫다게도 억지로 하라는 건 아니지만은 본인이 그것에 대한 즐거움을 겪게 되면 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질의 반응이랄지 질의 성감을 개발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